오늘은 교회력으로 종려주일이라 불리는 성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종려주일을 단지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예배로만 생각하거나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사건을 기념하는 바로 그 정도로 이해하곤 하죠. 그러나 이날이 진정으로 중요한 이유는 단지 예수님의 입성 때문은 아닙니다. 그분이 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는지, 그리고 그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는지를 말없이 보여주는 사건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셨고 그 길 위에서 우리에게 진짜 왕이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진짜 믿음이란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건을 더욱 깊이 이해하기 위해 예수님의 입성과 함께 등장한 상징들, 특히 사람들이 흔들었던 그 종려나무 가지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첫째 질문은 바로 이것이죠. 종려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 혹시 이스라엘이나 중동에서 말린 대추야자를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말린 대추야자 열매들로 여겨지는 이 특산품을 가리켜 일명 트마림 메유바심, 트마림 메유바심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가면 한 번쯤 드셔보셨고 또 성지순례 다녀온 선물용으로 사오게 되는 바로 그 달디단 말린 대추야자인 것이죠. 그런데 이 대추야자 또는 나무를 가리켜 무엇이라고 하냐면 바로 타마르라고 합니다. 타마르. 여러분, 이 단어가 익숙한 이유는 성경의 한 인물의 뜻이 바로 대추야자 또는 대추야자 열매이기 때문인데요. 마태복음 일 장 삼 절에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다섯 명의 여인 중에 다말을 기억하시는지요? 그 다말이 바로 타마르, 즉 대추야자를 뜻합니다. 영어로는 데이트 팜이라고 해서 팜 트리로 불리는 것 역시도 사실은 대추야자 나무 또는 종려나무라고 하죠. 예수님의 족보 안에 다말이란 여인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유다의 무책임함과 사회적 억압 속에서 여자의 후손의 씨를 지켜낸 바로 그 생명력과 정결과 회복을 상징하는 굉장히 뜻깊은 의미가 바로 다말에 담겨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차적으로 예수님의 계보를 뿌리내리게 한 의미로서의 그 종려나무란 사실이죠. 실제로 사막에서도 결코 쓰러지지 않는 그러한 나무이자 의인의 번성, 구속사의 흐름을 담은 열매가 이 대추야자란 사실은 우리로 종려주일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도록 하는 충분한 단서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대추야자가 무척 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명기에서는 이 대추야자 열매를 이렇게까지 표현하죠. 신명기 팔 장 칠 절로 팔 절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밀과 보리의 땅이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의 나라이며 기름을 내는 감람나무와 꿀의 땅이라. 꿀의 땅이라.
자, 여기서의 꿀은 벌꿀이 아닙니다. 바로 대추야자로 만든 시럽 또는 대추야자 열매를 나타낼 때의 묘사입니다. 광야 같은 인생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삶의 메마른 자리에 단맛을 은혜로서 남기시는 분이란 뜻이 있는 열매란 것이죠. 그렇습니다. 결국 종려는 단순한 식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손에 들고 그것을 기억하고 의지하고 고백하게 하는 나무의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 년에 일곱 개의 절기 중 절기의 마지막인 초막절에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명령을 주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와 종려 가지를 취하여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이처럼 절기상에 나타난 종려나무는 과거 애굽의 노예 신분에서 우리를 자유인이 되게 하시고 광야와 같은 힘든 인생길에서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나게 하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 종려나무는 점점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대하며 환영하는 바로 그러한 나무가 되었던 것이죠. 왜 유월절을 앞둔 어느 날 많은 무리들이 다른 어떤 나무가 아닌 종려나무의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을까요? 그들에게 종려는 단순한 나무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과거 출애굽 사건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해방시켰듯이 지금 이 민족의 고통을 끝내줄 새로운 메시아, 다시 한번 우리를 자유롭게 할 구원자로서 예수님을 믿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종려 가지를 흔들며 외칩니다. 호산나, 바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마태복음의 말씀은 요한복음에 더욱 구체적으로 이렇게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맞이할 때 가졌던 마음입니다. 자기들을 해방시킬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주님을 맞이했던 것이죠. 그리고 호산나라는 외침은 그들의 이러한 마음의 극명한 표현이었습니다. 호산나. 그 뜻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절박한 외침이었습니다. 절망 속에서, 고통 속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해방자, 새로운 다윗 왕으로 고대했던 겁니다. 근데 이쯤에서 우리는 반드시 물어야 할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그렇다면 나귀를 타고 오셨을까입니다.
말이나 병거가 아니라 짐을 나르는 작고 말없는 나귀 위에 오르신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여기서 우리는 종려 가지를 흔들며 환호하는 무리와 나귀 위에서 침묵하시는 예수님 사이의 깊은 간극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들의 환호에 응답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그분은 열광하는 군중 속에서도 침묵의 걸음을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의 시작점이 벳바게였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주님께서 벳바게라는 특별한 장소를 선택하셔서 그곳에서 나귀를 찾으셨던 이유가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아멘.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예수께서 나귀를 타시며 예루살렘을 향해 출발하신 바로 그 출발 장소가 다름 아닌 벳바게였다는 사실입니다. 벳바게는 문자적 의미로 히브리어는 덜 익은 무화과의 집, 덜 익은 무화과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뜻이 실은 종려주일의 심오한 메시지를 선명하게 비추는 영적 메타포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겉으로는 호산나를 외쳤지만 속은 아직 미성숙하고 아직 덜 익어서 여전히 자기중심적 기대로 꽉 찬 무리들 가운데서 자신의 고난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벳바게에서 나귀를 타신 의미이고, 이것이 호산나를 부르지만 그 외침은 마치 덜 익은 무화과 열매 같은 미성숙한 무리들의 기대를 책망하시는 주님의 의도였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예수님께서는 덜 익은 무리의 호산나의 외침을 외면하시고 곧장 성전으로 향하신 그 침묵의 발걸음, 바로 벳바게, 덜 익은 믿음의 자리를 상징하는 우리 자화상의 밑바닥에서 이 십자가의 구원 사역을 시작하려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는 여전히 벳바게에 머무르겠느냐? 아니면 나와 함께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겠느냐? 그래서 종려주일은 단지 환호의 날이 아니라 거울 앞에 서는 날인 것입니다. 덜 익은 무화과가 아니라 참된 열매를 드릴 준비가 되어 있기를 자문하는 날입니다. 벳바게에서 시작된 여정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등 뒤를 따라 성전을 향해 걷는 나귀처럼 고난의 길을 걷는 자에게 거울은 묻습니다. 너는 지금 누구를 싣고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는 초림주 예수님의 종려주일은 사실 이러한 깊은 비밀을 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피상적인 모습만으로 지금까지 종려주일을 기념해 오지는 않았습니까?
이것을 반증하는 정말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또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종려나무 가지를 드는 모습은 딱 두 군데밖에 등장하지 않죠. 근데 겉모습은 동일하지만 결코 그 내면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반대입니다. 한쪽은 표면적인 이해만을 가진 무리들의 호산나의 외침인 반면, 또 다른 한쪽은 진정으로 나귀를 타신 예수님을 비로소 그분이 누구인가를 깨달은 제자들, 참된 제자들의 호산나의 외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십 장 십삼 절 그리고 계시록 칠 장 구 절의 말씀 비교 대조하면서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계시록 칠 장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아멘. 자, 이 둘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두 무리가 있습니다. 둘 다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외칩니다. 그리고 둘 다 구원을 찬송하죠. 그러나 하나는 로마 제국으로부터의 해방을 경배합니다. 기대합니다. 그러나 다른 하나는 이제 십자가를 통해 얻은 구원을 경배합니다. 또한 한 무리는 정치적인 메시아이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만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또 한 무리는 이제 보좌 위에 십자가의 사역을 마치신 어린 양으로서 봅니다. 자, 두 종려나무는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너는 과연 지금 어느 무리에 속해 있는가? 자기 기대를 위해서 예수님을 무의식 가운데 이용하려는 무리인가? 아니면 십자가를 통과하면서 예수님을 인정하고 따르는 무리인가입니다. 바로 주님은 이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나귀를 타셨던 겁니다. 이것이 무리가 기대하는 준마가 아닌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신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오늘날 이스라엘과 중동 지역에 서식하는 누비안 회색 나귀 등 위에는 놀랍게도 십자가의 모양의 털무늬가 있습니다. 바로 그 나귀로 인해서 지금도 전해오는 나귀 십자가의 전설이란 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귀 새끼를 끌고 오너라. 이것이 주님의 요청이었다. 한 어린 나귀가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모시기 위해 데려와 졌다. 그리고 일주일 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라는 명령을 받으셨다. 그 작은 나귀는 주님을 너무 사랑했기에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싶어했다.
그러나 그는 밀려나고 말았다. 슬퍼진 나귀는 작별 인사를 하려고 기다리다가 사람들이 모두 떠난 뒤에야 돌아섰다. 그때 십자가의 그림자가 그의 등에 드리워졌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자국은 오늘까지 남아있다. 그것은 가장 겸손한 하나님의 피조물이 보여준 충성과 사랑의 증거가 되었다. 물론 이 전설은 과학적 증거보다 상징의 언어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 상징은 우리에게 매우 깊은 묵상을 던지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종려나무의 잎사귀 위에도, 십자가의 고난 앞에 침묵으로 걸어가는 나귀의 등 위에도 복음의 메시지를 새겨 넣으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무리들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호산나를 외쳤지만 정작 예수님은 저들의 방식에 응답하지 않으셨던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방식으로 끝까지 그렇게 낮고 낮은 길을 걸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가셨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다시 물어야 합니다. 과연 예수님은 종려나무의 환호를 받기 위해 오신 것인가, 아니면 나귀를 타고 침묵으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오신 것인가? 이것이 바로 종려주일에 던져야 하는 진짜 질문이며 종려주일에 담긴 진정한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다음 같은 질문을 남깁니다. 나는 주님의 어떤 모습을 따르고 있는가? 즉 나는 환호하는 왕을 따르기 위한 유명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가, 아니면 침묵 속에서도 주님의 뒤를 묵묵히 따르는 무명한 자의 길을 걸어가는 참된 제자인가? 바로 이것이 종려주일이 오늘 우리를 영적 거울 앞에 세우며 말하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감정적 호산나가 아닌 실천적 제자도로 가르는 날이며 무리와 제자로 가르는 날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환호와 기대에 머무는 무리로 남을 것인가, 침묵과 십자가를 따라가는 제자로 남을 것인가. 그래서 종려주일은 단지 환호의 날이 아닌 것입니다. 종려주일은 내 자신이 거울 앞에 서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 안에는 세 개의 거울이 있습니다. 그 각각의 거울은 다음과 같은 세 개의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나는 무엇을 찬양하고 있는가? 둘째, 나는 누구를 보고 있는가? 셋째, 나는 어디를 향해 걷고 있는가입니다. 그 첫 번째 거울은 호산나 거울입니다. 그렇다면 이 호산나에 담긴 지금 구원하소서의 그 구원은 어떤 구원입니까? 혹 나의 호산나가 너무나 얕은 생활 구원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는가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돌보시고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그래서 우리의 외침 가운데 질병의 치유, 불안한 미래에서의 해방, 경제적인 어려움을 감면해 달라는 기도를 해야 하고 또한 그것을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신이 오신 더 큰 이유, 굳이 나귀를 타신 더 깊은 의미를 결코 잊지 말라 성도들에게 당부하고 계시는 겁니다. 바로 나의 죄로부터의 해방, 영혼의 회복, 우상으로부터의 돌이킴이라는 본질적 구원을 주시기 위해 바로 이 땅에 오셨음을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깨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즉 호산나는 단지 문제 해결의 주문이 아닌, 현실의 문제 해결의 주문이 아닌 내 존재 자체의 갱신을 촉구하는 외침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예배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를 주께 올려드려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둘째, 시대의 거울입니다. 교회는 이 세상을 향해 어떠한 호산나를 외치고 있는가 합니다. 교회의 내수적인 차원만이 아닌, 여러분, 자살률 세계 일 위, 청년 절망지수 최고치의 현실, 이념과 갈등의 극단적인 양극화 현실 앞에 교회는 자기 교회 성장이 아닌 세상의 빛의 공적 책임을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공의가 사회 전반에 흐르도록 간구하는 외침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종려주일의 외침은 개인의 감성적 구원에 국한된 것이 결코 아니라 공적 차원의 나라와 시대를 향한 선지자적 외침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성전의 거울입니다. 놀랍게도 나귀 타고 성전에 들어가신 주님이 제일 먼저 하신 일은 성전을 정화한 거였습니다. 장사하는 상을 엎으신 거룩한 분노셨어요. 성 밖의 무리가 아닌 성 안의 부패를 먼저 척결하셨다 그 말입니다. 진정한 호산나가 호산나일 수 있는 길은 먼저 성전을 정결하게 하라는 외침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거룩을 회복하는 바로 그 호산나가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종려주일을 맞이한 저와 여러분, 그리고 한국교회를 향한 참된 구원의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바깥의 제국보다 안쪽의 교회를 먼저 보십니다. 세상의 혼란보다 교회의 타락에 먼저 반응하시죠. 왜 그럴까요? 참된 부흥이 일어나기 위해선 반드시 외부 상황이 아니라 내부의 거룩의 회복에서 시작되고, 바로 그 회복은 언제나 성전에서부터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평양 대부흥도 그랬습니다. 웨일즈 부흥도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역사 가운데 모든 부흥의 역사가 그랬습니다. 성도와 교회의 회개에서부터, 그 정결에서부터, 그 거룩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은 단순한 축제일이 아닙니다. 누구를 찬양하는가 보다 그 심층적 메시지는 어떻게 내가 정결케 되는가를 거울 앞에 묻는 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전히 종려주일은 단지 과거의 사건일 수 없습니다. 오늘의 살아있는 말씀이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도 이 중요성을 아시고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한 말씀이 다름 아닌 이 예루살렘 입성을 위해 나귀를 타셨던 종려주일의 사건이었습니다.
무엇을 밝히시려고 그렇게도 강조하셨던 걸까요? 이 날은 예루살렘 성문 앞에서 호산나를 외치던 무리의 환호와 그 안에 감춰진 자기중심적 욕망이 거울처럼 드러나게 되는 날이어야 한다 말합니다. 왜 종려주일이 고난주간의 시작일까요? 이것은 단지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주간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는 주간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왜곡된 신앙을 직면하게 하는 날이며 십자가로 이어지는 고난의 길에서 나의 진짜 모습을 마주보게 하는 영적 거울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고난을 피해 외치는 호산나가 아니라 고난을 받아 안고 따라갈 수 있는 순종의 시작이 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종려주일이 고난주간의 시작인 이유입니다. 주님은 이 종려주일 우리에게 세 가지 거울을 통해 세 가지 질문을 던지는 주일입니다. 그리고 나의 신앙의 실상을 고발하는 주일입니다. 첫째, 과연 지금 너는 누구인가입니다. 너는 호산나로 환호하는 무리인가? 침묵으로 주님을 등에 업고 걷는 나귀인가? 아니면 그것도 아닌 성전을 더럽힌 위선자의 삶을 사는 자가 아닌가? 놀랍게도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을 환호했던 그 무리는 며칠 뒤 똑같은 입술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는 군중으로 바뀌는 극적인 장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거 역시도 복음서 전반에 걸쳐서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려주일의 환호와 예수를 죽이라는 금요일의 외침의 기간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단 오 일입니다. 단 오 일. 그 오 일 동안 이렇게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려주일의 참된 의미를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 속에 심어 놓으셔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우리의 자화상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경종이 아닐까요? 무리들은 외쳤습니다. 등을 돌려버립니다. 칼을 듭니다. 하지만 나귀는 말이 없습니다. 소리치지 않습니다. 오직 그 등 위에 예수님만 계실 뿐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그 나귀야말로 주님이 택하신 종려주일의 진정한 메신저가 아니었을까요? 오늘 주님은 같은 방식으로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아들과 딸아, 너희는 무리의 호산나를 외치는 존재가 되고자 하느냐? 아니면 나를 등에 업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느냐? 너의 예배는 순종이냐? 아니면 감정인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금 주님이 주시는 종려주일의 새 거울 앞에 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의 신앙이 감정이 아닌 순종이 되게 하시고 왕을 위한 환호가 아닌 십자가를 향한 발걸음의 동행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을 탓하기 전에 이 땅의 교회들이 먼저 정결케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내 안의 성전으로부터 깨끗하게 하는 정결의 영으로 다시금 우리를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이 기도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고백해야 할 진정한 기도여야 하지 않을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